씨에이치 사십칠 치누크 헬기 모티브의 카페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실제 헬리콥터는 아니고 모형으로 만든 치누크 헬기네요. 카페로 운영되다가 이천십구 년에 폐업을 했다고 알려졌네요. 앞에는 이렇게 전부 그냥 농경지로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이쪽이 모텔, 호텔들이 많은 온천지대라 아마 성수기 때는 이 치누크 헬기 카페도 상당히 인기가 있었을 것 같네요. 이 치누크 헬기는 천구백육십일 년에 미국에서 만든 헬리콥터죠. 주로 군인들 수송용으로 만들어졌는데 크기가 한 중량급 된다고 합니다. 중무장한 군인들 한 오십 명 정도가 탈 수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큰 건 아니지만 적은 크기는 아니죠. 뭐 중무장한 에스유브이 같은 거 한 두세 대 정도도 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칠이 벗겨져 가지고 지금은 조금 흉물스럽네요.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그 헬리콥터 같은 거라든지 군 장비들 막 견인해 가지고 이동하고 하는 그런 헬리콥터가 바로 이 치누크 헬리콥터입니다. 월남전 때 굉장히 이름을 날렸던 헬리콥터죠. 이 프로펠러 날개가 양쪽에 있어 가지고 양쪽에서 돌면서 뭐 군인들 낙하산 뛰어내리고 아니면 뭐 험비 같은 차량들 이렇게 견인해 가지고 공중으로 끌어올리고 날르던 그런 헬리콥터가 바로 이 치누크 씨에이치 사십칠 헬리콥터입니다. 네, 치누크 이렇게 써 있는데 지금은 문이 잠겨 있네요.
상당히 모형은 아주 그럴듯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전국 다니다 보면은 이렇게 헬리콥터 모양이나 또는 배 모양의 카페가 꼭 이렇게 한두 개씩은 있죠. 지난번에 소개한 저쪽 그 가평, 경기도 가평 쪽에도 이런 헬리콥터 모티브의 카페가 있었는데 거기도 지금은 문을 닫았죠. 이런 카페 같은 것들이 코로나 삼 년 겪으면서 많이들 문을 닫은 것 같습니다. 뭐 이곳은 이천십구 년에 문을 닫았다고 하니까 코로나 영향보다는 그냥 일반 경영난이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는 뭐 이천십구 년에 실제적으로 영향을 준 거는 이천이십 년 이후부터니까 십구 년이면은 뭐 실제적으로 코로나의 직접적인 영향은 아니었다고 볼 수 있겠죠. 이쪽이 치누크 모티브 카페의 주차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네요.
저 바로 앞이 밭이라 아마 주차장은 이곳이 이 치누크 헬리콥터 카페의 주차장 같습니다. 지금은 폐업한 치누크 헬리콥터 모티브의 카페에서 빈집 귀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